삐삐 친구들, 엄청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추리 장식 한번 같이 도전해봐요. 엄청 예뻐요. 친구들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색종이가 빨간색이 네 장이 필요하고 녹색이 네 장이 필요한데, 빨간색은 원래 사이즈를, 원래 색종이 사이즈를 사분의 일로 잘라주면 네 장 나오잖아요. 그렇게 해서 사용하면 돼요. 그래서 원래 빨간색 한 장, 녹색 한 장이 있으면 돼요. 그렇게 해서 네 장, 네 장을 만들어준 다음에 접어줄게요. 이렇게 절반 접을 거예요. 이렇게 절반을 꾹꾹 눌러서 접어주고, 여기 끝을 이렇게 아래로 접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접었으면 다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준 다음에 이쪽 면에다가 풀칠을 해줄게요. 여기에 풀을 발라줄게요. 이렇게 풀을 발라서 이거를 가운데로 모아서 이렇게 접어주면 한 개 끝. 이렇게 네 개를 만들어주고 녹색도 네 개 만들어주면 돼요. 빨간색 한번 다시 해볼게요. 절반 접어서 그다음에 양쪽 끝을 이렇게 내려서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접어주고, 이 끝도 다시 내려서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 부분에 풀칠을 해줄게요. 이렇게 풀을 발라서 이걸 모아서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서 슝 하고 붙여주면 완성됐어요. 이렇게 해서 두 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절반 접어주고 절반 접어준 거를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눌러서 여기도 삼각형 모양이 되게 눌러서 이렇게 접어줘요. 접어준 다음에 이 부분에 풀칠을 해서 이렇게 풀칠을 해주고, 풀칠해준 데를 안쪽으로 모아서 이렇게 모아서 붙여주면 완성! 나머지도 다 해볼게요. 이렇게 녹색 네 개, 빨간색 네 개를 만들었어요. 요거를 어, 붙여줄 건데 이런 색종이 남는 부분에다가 모아서 붙여줄게요. 이렇게만 해도 엄청 예쁘죠? 이렇게 한 다음에 요 가운데다가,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이런 걸 붙여줄 거예요. 요거는 목공풀로 붙여줄게요. 살짝 눌러주고 말릴 때까지 기다려줄게요. 다 마른 것 같으면 이렇게 살짝 모아준 다음에 이 끝부분을 테이프로 고정시켜서 붙여줄 거예요. 여기 끝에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테이프로 뒷면에 고정시켜서 붙여줄게요. 그래서 뒷면에 테이프로 한번 전체적으로 고정시켜서 떨어지지 않게 꾹꾹 눌러줄게요. 이렇게 해서 짠! 완성! 추리에다 걸어주면 아주 예쁘겠죠? 이렇게 해서 추리에 걸어줄 수 있는 모빌 완성했어요. 삐삐 친구들도 한번 같이 도전해봐요. 뿅!